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욕을 엄청나게 쳐먹고 있는 여러분 카카오게임즈입니다. 카카오게임즈. 카카오게임즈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카카오게임즈는 제가 divergence가 계속 뜨고 있어요. 얘는 주봉으로 보시면은요, divergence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무슨 말도 이해도 안 가고 뭐 그러겠지만 이게 지금 다 divergence가 다 뜨고 있는 거예요 지금. 근데 이 상황에서 여기도 divergence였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이것도 빠졌습니다. 근데 우리가 이 구역은 계속해서 카카오 게임즈는 봐줘야 되는 구간이에요. 왜냐면 divergence가 유지가 되는 이상은 유지가 되는 이상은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을 보시면은요, 이런 harmonic 패턴들이 있어요. 패턴들이 계속 이렇게 완성이 돼요. 한 번 더 빠지더라도 여기서 또 만들어진 게 또 있어요. 이런 것들 때문이라도 계속 봐주셔야 됩니다. 근데 이거를 가지고 뭐 전저 이탈했다면서 뭐 쌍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, 너무 안타깝습니다. 얘는 지금 굉장히 우리가 봐줘야 되는 위치예요. 상당히 유심하게 봐야 되는 위치 지금은. 그리고 이런 역배, 역추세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딴 거 없습니다. 이때 주봉으로 봤을 때 이십삼 년도 초부터 내려오는 하락 트렌드 라인 그거 놓으시고 요거 돌파 나오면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. 내가 만약에 제가 말한 데에서 divergence 뜨고 추세 전환이 된다면 이런 데 돌파가 나왔을 때 그때 매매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이런 애들은. 아무튼 지금은 카카오게임즈는 이런 패턴이 많이 뜨기 때문에 유심하게 체크해야 되는 곳이다라는 겁니다. 중요한 것은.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이 하락힘을 한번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 돌파가 중요하다는 겁니다. 이걸 뭐 신저가 달성한다고 해서 뭐 날아갔는데 망했는지 어쩌면 뭐 네가 뭐 전문가냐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차트적으로는 아직 살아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이게 무서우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. 이 차트가 이해 가시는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 돌파 나오면 들어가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카카오게임즈 이해가 다 십 번 누르세요. 십 번.